지유에 따라서 아이템 떨궈주세요. 여기다가. 어떻게 어떻게 무리를 달리면서 저렇게. 그건 아마도 망해버린 독극물 슈트. 눈 돌아간 거 보게. 어어어. 아주 신났구만, 신났어. <laughs> 노동에, 노동에 미친 사람이 여기 한 명 있어요. 아니 왜 이렇게 감자만 구워. 무설탕의 라프트. 음, 저기 사슴 같은 것이 보이는데 저 녀석인가? 어디 보자. 어, 양이로구만, 양이로구만. 이리 오게, 냉키모게. 장전. 완벽한 타이밍에 잡아주도록 하지. 녀석이 방심하고 있을 때 잡아내는 것이야말로 완벽한 포획이라고 할 수 있겠죠. 붕! 잡았군요. 어허, 어, 해치지 않아요. 나쁜 사람이 아니에요. 이름도 만들 수가 있군요. 이름을 뭘로 바꿀까? 무설탕의 양이다 해서 무양. 근데 무양이라고 하면은 뭔가 조금 아쉬우니까 이거 무양.
와우.
이거 모양? 어, 너의 이름은 이제 이거 모양이다. 이거 모양. <laughs> 자, 무설탕의 양이다. 아, 이거 모양. 새로운 가족 데려갑니다, 여러분들. 아, 박수와 환호로 맞이해주세요. 갑니다. 가만히 있어, 임마. 좋은 곳 데려가는 거야. 상어밥이 될래? 아니면 우리랑 살래? 그치? 상어보단 우리랑 사는 게 낫지? 참. 모양아, 여기서 살면 된다. 여기가 이제 네 살 곳이야. 음. 아유, 뿌듯하다. 모양이가 있으니까 뿌듯하네. 와, 생감자 미쳤고. 와, 이거 어딨어? 신입이! 신입이 아주, 이거 아주 칭찬해. 응. 감자가 양이, 양이 아주 훌륭해. 어, 인정합니다. 음. 이거보다는 금속창으로 찌르는 게 낫겠다. 그죠? 너무 화살 낭비하면 안 되니까. 예, 곰 잡아주세요. 어우, 나 피 없다, 피 없다. 나 죽는다, 이거. 미로님한테 맡기겠습니다. 어우, 위험해라. 무빙을 너무 단순하게 했더니 죽을 뻔했어요. 무빙, 무빙장인 무료. 무빙장인 미료. 잡았습니다. 어, 이거 죽었네요? 어이구! 살려주세요! 이거 둘 다 죽은 것 같은데? <laughs> 왜 이렇게 세, 얘? 밤에 더 세지나요? <laughs> 이 요리대원들하고 구급대원들하고 <laughs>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laughs> 공주님 한기가 아니야. 들쳐매기가 아니야. 이거 옆으로 들고 있어. 옆으로. 이거 사람을 이렇게 옆으로 들어도 되는 겁니까? <laughs> 너무 너무 꼴사납잖아.
<laughs> 스파라바라 스팜 스팜 스파라바라 스팜 스팜. 불을 만들어 보아요. 와우. 생물 연료, 연료, 연료 세 개 한 번에 넣어볼게요. 부왕 부왕 부왕. <laughs> 그 뿌듯해. 아, 이거 뿌듯해라. 이 통장에 연료가, 통장에 월급이 들어왔다가 바로 빠져나가는 속도가 너무 빠른데. 너무 현실 반영 아닙니까 이거? 월급 들어왔다가 바로 빠져나가는 이거. 만땅한 순간 <laughs> 바로 나가버리네 이거. 아, 너무 현실 반영 아니냐고 이거. 어? 너무 빨리 와. 와, 현실 반영 미쳤는데. 와, 뿌듯하기도 전에 빠져나가네.
헐.
현실, 현실 반영이다. <laughs> 배 앞에 죽었어요. 배 앞에 좀 살려주세요. 앞머리 부분에 사람 죽었답니다. 어디서 죽으셨지? 뒤쪽에 모터가 뒤쪽이니까 앞이면 이쪽이겠네요. 그를 구출하러 가기 위해서 상어와 맞서 싸우는 우리의 늠름한 대원들. 아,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될지, 아, 내가 들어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하다가 결국 들어가는 그들. <laughs> 아니, 한 명은 고민하다가 뛰어들고 한 명은 그냥 그냥 뭐 에어워크네. 준비하고 뛰는 것도 없어. 그대로 그냥 달려 들어가네 여기로. <laughs> 신입이는 무서워서 제대로 못 들어가고 옆에 노미자 그냥 우다다다다 그냥 들어가네. <laughs> 작물밭 세 개 더 만들어드렸습니다. 나이스. 예? 그러면 그럼 감미자가 <laughs> 더 고통받을 일이 늘어난 거 아니에요? 저렇게 웃으면서 말하다니. <laughs> 감미자 더 바빠졌어. 어떻게 감미자 개 바빠 지금. 하하, 핫돌. 하하, 아, 새로 이게 바로 신입 괴롭히는 새로운 방법인가. 하하하. 아, 새로 신입 괴롭히는 새로운 방법. 작물밭을 오지게 만들어준다. <laughs> 개바빠. 아, 개바빠. 아, 진짜 개바빠. 개바빠. 아, 바빠 바빠 바빠. <laughs> 하지만 노미자 그에겐 노동은 신성스러운 것이며 질리지 않는 행동. 사실 노미자는 새로운 신입 감미자를 배려해서 그의 노동량을 늘려주기 위함이었던 것이다. 아무리 봐도 이건 직장 내 괴롭힘인 것 같은. 음. <laughs> 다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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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모이시게. 자, 앞으로 모이시게. 나란히. 그렇지. 자, 한 장 찍겠네. 음. 자, 기념컷, 기념컷.
김치! 뿅 뿅. 좋았어. 어, 다들 퇴근! 고생들 하셨네. 어, 우리의 모험은 여기까지고, 어, 스토리 이 부가 나오면 다시 모이도록 하겠네. 우리들의 추억은 잠시 잠들 뿐. <laughs> 다들 해산! 요! 빠밤 빠바밤 빠밤 빠바바바밤. 내가 언젠가 옛날에 말을 한 적이 있었지. 그때가 그리웠다고. 지금은 이렇게 아무도 없는 텅 빈 배였지만 그때 난 남부러울 것 하나 없는 바다의 사나이였어. 우리 선조들이 이 할애비 말을 못 믿더라고. 그때는 이렇게 수목원도 가꿔주고 물도 만들고 벌도 양봉도 하고 연료도 만들고 함께하던 요리사가 있었어. 그 원피스에 상디부럽지 않은 요리사였지. 정말 열심히였어. 그리고 그 옆에는 <clears throat> 감자를 캐다가 쓰러져서 뒤지는 것도 모를 정도로 일을 하던 신입이가 있었어. 그 신입이는 들어온 지 두 달밖에 안 됐었지. 그땐 그렇게 함께였던 것 자체가 즐거웠었어. 아직도 그 요리사의 요리가, 신입이의 요리가 냄비 속에서 끓고 있던 그 온기가 느껴져. 마치 눈앞에서 요리가 되어가고 있는 그런 기분이야. 그리고 항상 그 앞에 낚시를 쉬지 않고 광물 재련을 쉬지 않고 그물에 걸린 아이템까지 주워가며 이 온 배의 인테리어를 수정해가며 노동에 미친 자가 있었지. 그는 우리 보배, 우리 배의 보배였어. 그가 없었다면 이 정도의 거대한 함선이 만들어지지 않았겠지. 음. 그리고 이 배만 보다 보면 놓칠 것이 하나 있어. 깊은 바다를 보다 보면 말이야, 이 해저에 미친 자가 있었다는 사실을 떠올리게 되지. 그는 이 온 바다를 황폐하게 만들 정도로 많은 자원을 채취해오곤 했었어. 아, 물론 상어의 위험도 있었지. 그러나 그는 상어를 두려워하지 않았어. 끝끝내 상어를 물리칠 정도로 강해지고 말았지. 그렇게 약했던 사람이 말이야. 이 이름표 하나하나에 사람들의 손때가 묻어 있었다. 그렇지. 그땐 참 좋았는데 말이야.
음, 이 층에 올라가면 항상 부선장의 역할이 크다는 걸 느끼게 돼. 그 친구가 없었으면 우리 배는 모험을 하지 못했을 거야. 그 친구가 항상 여기 앉아가지고 이렇게 딱 길을 안내하고 그랬었는데 말이야. 그 친구의 손때 묻은 모든 시설들이 보이는구만. 사람들 그 더 덥게 자지 말라고 여름에 이 위에다가 저, 응? 그늘까지 만들어주고 아주 손재주 좋은 양반이었어. 하, 그렇게 세월이 지나서 결국 이 배에는 나 혼자 남게 됐지만 난 언젠가 우리가 다시 만날 거라고 그렇게 믿고 있네. 우리 손주들이 이 할애비의 말을 안 믿길래 한번 옛날 얘기를 한번 꺼내봤어. 함께하는 동안 너무 즐거웠네. 음. 그 이 늙은이는 마지막 그 순간까지 이 배에서 지낼 생각이야. 다들 고마웠고 함께해서 즐거웠네. 어딘가에 잘들 살아있길 바라네. 언젠가 우리가 다시 만나는 날이 있을 거야. 좋아요는 눌렀어? 구독은? 댓글도 남길 거지? 무설탕.